오에스이엔 는 박진영 기자, 걸스데이 혜리가 지성을 위해 커피차를 선물했다. 커피차를 선물해 주었어요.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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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고마워. 딴따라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다. 공개된 사진에는 혜리가 지성, 한지민과 함께 다정한 포즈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. 혜리는 입을 쭉 내밀고 브이 포즈를 취해 귀여운 매력을 뽐내고 있다. 또 다른 사진 속 지성과 한지민은 혜리가 선물한 커피차 앞에서 손가락 하트 포즈를 취하고 있어 시선을 끈다. 지성과 혜리는 이천십육 년 방송된 에스비에스 드라마 딴따라에서 연기 호흡을 맞춘 바 있다. 이에 혜리는 지성을 응원하고자 티비엔 아는 와이프 촬영장에 커피차를 선물하는 동시에 직접 현장을 방문한 것으로 보인다. 한편 혜리는 현재 영화 물괴 개봉을 앞두고 있다. 점 슬래시 파크제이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여는 대괄호 사진 지성 인스타그램 카피업 바이트 저작권 오에스이엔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오에스이엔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클릭 가장 많이 본 콘텐츠.